101편. 나의 주제가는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 하나님, 내가 주님을 위해 그 노래를 부릅니다. 올바르게 사는 길을 따라갑니다. 주님, 얼마나 더 있어야 나타나시렵니까? 내가 최선을 다해 올바른 길을 추구하고 집에서도 그러하니 그것이 참으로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타락한 자들과 저급한 일 거들떠보지 않습니다. 가나안산 신들을 물리치고 더러운 것을 멀리합니다. 마음이 삐뚤어진 자들과 거리를 두고 흉계를 꾸미는 자들과 손잡지 않습니다. 이웃을 헐뜯는 험담꾼에게 재갈을 물리고 거만한 자를 두고 보지 않습니다. 세상의 소금 같은 이들을 눈여겨보리니 그들이야말로 내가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들입니다. 좁지만 바른 길을 걷는 사람, 내가 가까이 하고 싶은 이들입니다. 거짓말을 일삼는 자는 나와 함께하지 못하리니 거짓말쟁이들을 내가 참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모든 악인들을 가축처럼 몰아 나라 밖으로 쫓아냈습니다. 악행을 업으로 삼는 자들을 하나님의 도성에서 모조리 추방했습니다. 102편. 하나님, 들으소서. 내 기도를 들어주소서. 괴로워 부르짖는 소리에 귀 기울여 주소서. 주님을 간절히 필요로 할 때 나를 못 본 채 하지 마소서. 귀 기울이소서. 이렇게 부르짖으니 도와주소서. 서두르소서. 한시가 급합니다. 야윌 대로 야윈 이 몸, 온몸이 불덩이 같습니다. 건강할 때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고 불치병으로 거반 죽은 모습이 되었습니다. 이를 악물어 턱이 아프고 뼈와 가죽만 남았습니다. 나는 사막의 말똥가리처럼 폐허의 까마귀처럼 되었습니다. 도랑에 빠진 참새처럼 잠 못 이루고 처량하게 주절거립니다. 온종일 내 원수들이 나를 비웃고 주변 사람들은 저주를 쏟아냅니다. 저들이 가져오는 음식은 재를 섞은 볶음밥, 내가 마시는 물은 내 눈물샘에서 길어 올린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진노 때문이며 주께서 나를 쓸어 담아 내던지신 까닭입니다. 나에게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나는 길바닥에서 쓸려 없어질 마른 잡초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께서는 여전히 통치하시고 언제나 영원토록 다스리십니다. 주께서 보좌에서 일어나 시온을 도우시리니 긍휼히 여기실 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 주님의 종들이 이 도성에 쌓인 돌무더기를 애지중지하고 그 먼지를 보며 가슴 아파 웁니다.
이방 민족들이 자세를 바로하고 주님의 영광을 보며 주님의 이름을 경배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온을 다시 세우시고 모든 영광 가운데 나타나셔서 불쌍한 이들의 기도를 들어주실 때에 주께서는 그들의 기도를 내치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이 일을 기록하여 아직 태어나지 않은 백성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라. 하나님께서 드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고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다. 사형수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감방문을 열어주셨다. 이 이야기가 시온에 전해질 수 있게 기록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예루살렘 거리에 울려 퍼지게 하여라. 백성과 통치자들이 그분을 섬기러 모이는 곳이면 어디서나 울려 퍼지게 하여라. 하나님께서 강한 능력으로 나를 무릎 꿇게 하시고 한창 때에 나를 꺾으셨으므로 내가 기도드렸다. 오, 부디 나를 죽이지 마소서. 주님의 햇수는 대대로 무궁합니다. 주께서는 오래전에 땅에 기초를 놓으시고 친히 하늘을 지으셨습니다. 그것들이 다 사라지고 한 벌의 낡은 옷처럼 닳아 없어진다 해도 주님은 변함없이 계실 것입니다. 그것들은 헤어진 외투처럼 버려지겠지만 주님은 세월이 흘러도 늘 새로우십니다. 주님의 종들의 자녀는 살기 좋은 곳을 얻고 그들의 자손도 주님과 함께 편안히 살게 될 것입니다. 103편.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분의 거룩하신 이름을 찬양하여라. 오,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께서 주신 복을 하나도 잊지 마라. 주께서 내 모든 죄 용서하시고 내 모든 병 고쳐주신다. 너를 파멸에서 건지시고 내 생명 구원하신다. 사랑과 긍휼로 네게 관을 씌워주신다. 낙원의 화관을 너를 친절과 영원한 아름다움으로 감싸시고 네 젊음을 새롭게 하시니 언제나 그분 앞에서 청춘이리라. 하나님은 모든 일을 공의롭게 행하시고 피해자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신다. 그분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모세에게 보여주시고 그분의 계획을 온 이스라엘에게 알리셨다. 하나님은 한없이 자비롭고 은혜로우시며 쉽사리 노하지 않으시고 사랑이 풍성하시다. 두고두고 꾸짖지 아니하시며 노를 오래 품지 않으신다. 우리 죄를 그대로 묻지 않으시고 우리가 잘못한 대로 다 갚지 않으신다. 하늘이 땅에서 드높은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그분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확고하다.
해 뜨는 곳이 해 지는 곳에서 아주 먼 것처럼 우리를 우리 죄에서 멀리 떼어 놓으셨다. 부모가 자식을 가엾게 여기듯 하나님께서도 그분을 경외하는 이들을 가엾게 여기신다. 우리를 속속들이 아시고 우리가 진흙으로 지어졌음을 기억하시는 분. 인생의 날수가 그리 길지 않으니 들꽃처럼 싹터 꽃을 피워도 폭풍에 순식간에 꺾여 우리의 존재를 알릴 흔적조차 남지 않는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한결같고 그분을 경외하는 모든 이들 곁에 영원히 머무른다. 그들과 그 자손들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지키고 그분의 말씀 잊지 않고 따를 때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바로잡아 주신다. 하나님은 하늘에 보좌를 두시고 우리 모두를 다스리신다. 그분은 왕이시다. 너희 천사들아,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그분께서 부르시면 언제든지 달려가 그 말씀 듣고 신속히 실행에 옮겨라. 너희 천사부대야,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정신 바짝 차리고 그분의 뜻에 복종하여라. 모든 피조물들아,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하나님께 지음받은 만물들과 모든 이들아, 그분을 찬양하여라. 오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104편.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하나님, 나의 하나님, 주님은 참으로 위대하십니다. 아름답고 멋지게 차려입으시고 햇빛을 두르시니 온 하늘을 펼쳐 주님의 천막이 되게 하셨습니다. 깊은 바다 위에 주님의 궁궐 세우시고 구름으로 병거를 만드시며 바람 날개를 타고 다니셨습니다. 바람을 심부름꾼으로 삼으시고 불과 화염을 대사로 임명하셨습니다. 확고한 기초 위에 땅을 놓으셔서 영원토록 흔들리지 않게 하셨습니다. 땅을 대양으로 덮으시고 산들을 깊은 물로 덮으셨습니다. 주께서 호령하시니 물이 달아나고 주님의 천둥소리에 줄행랑을 쳤습니다. 주께서 지정하신 자리로 산들이 솟아오르고 골짜기들이 벌어졌습니다. 땅과 바다 사이에 경계를 정하여 다시는 땅이 잠기지 않게 하셨습니다. 샘이 곧고 강을 이루게 하셔서 언덕과 언덕 사이로 흐르게 하셨습니다. 이제 모든 들짐승이 마음껏 마시고 야생 나귀들도 갈증을 풉니다. 강기슭을 따라 새들이 둥지를 틀고 까마귀들이 우짖습니다. 주께서 하늘 수조에서 물을 끌어와 산에 대시니 땅이 풍부한 물을 공급받습니다.
주께서 가축들을 위해 풀이 나게 하시고 밭가는 짐승들을 위해 건초용 풀이 자라게 하십니다. 참으로 그렇습니다. 주께서는 땅에서 알곡을 내시고 포도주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십니다. 그들의 얼굴에 건강이 넘치게 하시고 풍족히 먹여 배부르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무들이 물을 충분히 공급받으니 친히 심으신 레바논 백향목입니다. 거기에 새들이 깃듭니다. 나무 꼭대기에 둥지튼 황새를 보십시오. 사냥들이 절벽을 타고 오소리들은 바위 사이에 은신합니다. 달은 계절의 진로를 기억하고 해는 낮을 지배합니다. 어두워져 밤이 되면 숲에 온갖 생물들이 나옵니다. 젊은 사자들이 먹잇감을 찾아 으르렁대며 하나님께 저녁거리 구하다가 해가 뜨면 제굴로 물러가서 늘어지게 눕습니다. 그 사이 사람들은 일하러 가고 저녁까지 분주하게 몸을 움직입니다. 하나님, 참으로 멋진 세상입니다. 주님 곁에 두신 지혜로 그 모든 것을 만드시고 주님의 아름다운 것들로 땅이 가득 차게 하셨습니다. 오, 보소서. 깊고 넓은 바다에 정어리와 상어와 연어, 셀 수 없이 많은 물고기들이 헤엄쳐 다닙니다. 배들이 바다를 가르며 달리고 주께서 아끼시는 용 리워야단이 그 속에서 뛰어놉니다. 모든 생물들이 제때 먹이 주시기를 바라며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께서 오시면 그들이 모여들고 주께서 손을 펴시면 그들이 받아먹습니다. 그러다가 주께서 등을 돌리시면 그들은 금세 죽고 맙니다. 주님의 영을 거두시면 그들은 죽어 본래의 진흙 상태로 돌아갑니다. 주께서 영을 보내시면 그들의 생명이 활짝 피어납니다. 온 땅이 만개한 생명으로 가득해집니다. 하나님의 영광 영원히 이어지게 하소서. 친히 만드신 것 하나님의 기쁨 되소서. 주께서 땅을 한번 굽어보시니 지진이 일어나고 손가락으로 산을 가리키시니 화산이 분출한다. 오, 내 평생 하나님께 노래하리라. 나 사는 동안 나의 하나님을 찬양하리라. 오, 내 노래 주께서 기뻐하시기를. 하나님께 노래하는 것 얼마나 기쁜 일인가. 그러나 죄인들은 이 땅에서 없애주소서. 사악한 자들이 더 이상 붙어있지 못하게 하소서. 오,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105편. 할렐루야! 하나님께 감사드려라. 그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여라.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그분이 행하신 일을 알려라. 그분 위에 노래하여라. 힘차게 찬양하여라. 그분의 기적들을 음악에 실어라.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그 거룩하신 이름에 할렐루야로 경의를 표하여라. 행복하게 살아라. 눈을 열어 하나님을 찾고 주님의 일을 주목하여라. 그분 임재의 징후들을 주시하여라. 그분께서 행하신 세상의 놀라운 일들, 많은 기적과 친히 내리신 판결들을 기억하여라. 그분의 종 아브라함의 자손들아, 오 그분께서 택하신 야곱의 자녀들아, 그분은 바로 하나님, 우리 하나님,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 친히 맺으신 언약을 잊지 않고 기억하시니 천대에 이르도록 한결같이 그 약속 지키신다. 그것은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 이삭에게 하신 맹세, 야곱에게 세우신 법도, 이스라엘과 맺으신 영원한 언약. 그 내용은 이러하다. 내가 너희에게 가나안 땅을 주겠다. 이 산지는 내가 너희에게 물려주는 유산이다. 그들이 보잘것없는 무리 한 줌에 불과한 나그네로 이 나라에서 저 나라로 떠돌며 정처 없이 헤맬 때 주께서 아무도 그들을 학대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손대지 말라 왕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기름 부은 이들을 건드리지 말고 내 예언자들의 머리카락 한 올도 다치게 하지 마라. 이후 그분께서 땅의 기근을 불러들이시고 마지막 밀 이삭까지 꺾으셨다. 그러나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니 종으로 팔려간 요셉이었다. 사람들이 무자비한 족쇄를 그의 발목에 채우고 쇠틀을 그의 목에 채웠다. 그러다 하나님의 말씀이 마침내 바로에게 임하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확증해 주셨다. 왕을 보내어 그를 석방시키시니 바로가 요셉을 자유의 몸이 되게 하셨다. 바로는 요셉을 왕궁의 책임자로 임명하고 모든 국무를 맡겼다. 신하들을 직접 가르치게 하고 왕의 고문들을 훈련시켜 지혜를 얻게 했다. 그때에 이스라엘이 이집트로 들어가고 야곱이 함의 땅으로 이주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에게 많은 아기들을 허락하시니 이내 그들의 수가 불어나 그 대적들을 불안하게 했다. 주께서 이집트 사람들이 그분의 백성을 미워하게 하시니 그들이 하나님의 종들을 학대하고 기만했다.
그때에 주께서 자기 종 모세와 친히 택하신 아론을 보내시니 두 사람은 저 영적 황무지에서 이적들을, 함의 땅에서 기적들을 일으켰다. 하나님께서 어둠 하고 말씀하시자 세상이 어두워졌고 이집트 사람들은 아무것도 볼 수 없었다. 그분께서 그들의 물을 모두 피로 바꾸시니 그들의 물고기가 다 죽었다. 개구리 떼가 온 땅에 들끓게 하시고 왕의 침실까지 뛰어들게 하셨다. 주께서 말씀하시자 파리떼가 모여들었고 이가 온 땅을 덮쳤다. 비 대신 우박을 내리시고 번개로 저들의 땅을 치시니 그들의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가 모두 상하고 그들의 숲에 있는 나무들이 산산조각 났다. 말씀 한마디로 메뚜기 떼를 불러들이시니 수백만 마리 메뚜기 군대가 몰려와 온 나라의 풀이란 풀은 모조리 먹어치우고 땅의 산물을 말끔히 해치웠다. 주께서 그 땅의 모든 맏아들, 그들의 첫 소생을 치셨다. 이스라엘은 전리품을 가득 안고 그 땅을 나왔다. 주님의 지파 가운데 어느 누구도 비틀거리지 않았다. 이집트 사람들은 그들을 죽을 만치 두려워한 나머지 그들이 떠나는 것을 기뻐했다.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을 펼쳐 그들을 시원하게 해주셨고 밤에는 불로 그들의 길을 밝혀주셨다. 그들이 기도하자 메추라기를 몰아다 주시고 하늘의 빵으로 그들을 배부르게 먹이셨다. 반석을 열어서 물을 흘려보내시니 사막의 강물이 흐르듯 생수가 쏟아졌다. 이 모두가 주께서 자신의 언약, 그분의 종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셨기 때문이다. 이것을 기억하여라. 주께서 그분의 백성을 이끌어내시고 기뻐 노래하게 하셨다. 친히 택하신 백성이 심장이 터지도록 노래하며 행진했다. 그들이 들어간 땅을 선물로 주시고 민족들의 부를 그들이 거머쥐게 하셨으니 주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그들이 행하고 직접 주신 그분의 법도를 따르게 하시려는 것이었다. 할렐루야.